토키랜드.
안녕하세요. 오늘은 연구개음 발음 연습이 필요한 아이들을 위해 어중종성 연구개음 뽑기 활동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뽑기 형태로 만들어서 아이가 재밌어 할 거예요. 어중종성 연구개음인 이응과 기역이 포함된 귀여운 단어 그림들이 보이시죠? 중간에 숨겨져 있는 젤리와 사탕 그림들은 아이의 동기를 활활 타오르게 할 거랍니다. 숫자가 있는 종이로 덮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네모를 칼로 잘라 줄 건데 뚜껑처럼 들어 올릴 수 있도록 윗부분만 남겨두시고 나머지 제면을 칼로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 귀여운 그림 종이 위에 네모 종이를 올리고 테두리를 풀로 붙여주세요. 사탕과 젤리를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짠! 이제 모두 준비가 끝났어요. 토키야, 숫자를 열면 그 안에 그림이 있는데 그 그림이 뭔지 말해줘. 그림 중에는 사탕이랑 젤리가 있으니까 열심히 찾아보자. 자, 몇 번을 열어볼까요?
저는 2번이요. 오!
오!
나는 목소리.
맞아, 딩동댕, 목소리. 다음은 몇 번을 열어볼까?
이번에는 저는 9번이요.
9번.
이요.
오!
와, 젤리다!
젤리가 나왔네. 선물이에요.
고맙습니다.
이런 식으로 1번부터 16번까지 그림을 확인하고 발음을 연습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이의 목표에 따라 해당 단어들로 문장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답니다. 그럼 아이와 함께 재밌게
재밌게 해보세요.
토키랜드.